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10절에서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7장 10절에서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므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아멘. 2022년 새해 첫 새벽 예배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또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올 한 해 어떤 인도하심으로 여러분을 이끄실 것이라고 혹시 기대하십니까? 또 각오도 하셨겠죠? 바라기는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고, 그렇죠? 경제도 많이 회복되어서 2022년에는 조금 더 행복하고 기쁜 한 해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지난 한 해를 또 돌이켜보면 혹 제가 원하지 않고 기대하지 않았던 일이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선한 손으로 움직이셔서 인도하시고 또 역사하셨다는 것들을 깨닫고 감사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한 해를 이렇게 마무리하고 시작하면서 감사와 새로운 시작에 대한 이런 기대들이 혹 공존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잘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바울의 전도 여행은 좀 쉽지 않은 여정이었습니다. 가는 곳마다 감옥에 가기도 하고 매를 맞기도 하고 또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이전에 데살로니가에서 바울과 실라를 시기한 사람들이 불량배를 동원해서 쫓겨나게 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에는 이렇게 방해되는 일들이 참 많아.
보입니다. 사람들이 불량배를 동원해서 바울을 쫓아냈을 때 바울이 도착한 곳은 베레아였습니다. 베레아에서 바울은 쫓겨난 것으로 인해서 실망하기보다는 베레아에서도 역시 복음을 동일하게 또 열정적으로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이 보내신 곳이라는 믿음 때문에 말씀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가는 곳마다 열매가 있었고, 또 오늘 본문에서 특별히 이 베레아는 바울과 실라가 사람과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에서는 어디서든지 복음을 전하겠다는 확고한 의지를 좀 보여주는 그런 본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복음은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고 열매를 맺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을 볼 수 있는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계신 곳 어디서든지 이런 복음의 열매가 맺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돌이켜보면 내가 복음을 가지고 가는지 안 가는지가 중요한 것이지 어디에 어떤 이유로 무엇 때문에 가는지가 사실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가는 사람의 중심에 복음이 있느냐 없느냐에 복음의 유무가 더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2022년 인생을 살아가시는 여러분의 인생에 복음을 가지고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안에 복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하나님께서 어떤 위로와 어떤 사람들을 예비하고 계실까요? 오늘 베레아에 도착한 이 본문 말씀에 보면 첫 번째로 너그럽고 간절하게 말씀을 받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복음을 마음으로 받아서 새롭게 영혼이 살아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요즘 저희 한국 땅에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한 인식이 안 좋다는 것을 우리는 익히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설교를 통해서도 많이 얘기가 되어지죠. 교회에 대한 비판도 많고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안 좋은 시선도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금 삶에 복되고 좋은 소식을 기다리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코로나가 힘들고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더 많으면 많을수록 정말 좋은 소식이 없을까? 복된 소식이 없을까? 나의 삶에 위로가 되는 소식과 기쁜 마음을 줄 소식이 없을까를 마음으로 고대하고 그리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경제가 어렵고 힘들고 삶이 지치고 어려울 때 진짜 복음이 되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의 삶에 어렵고 힘든 순간에 정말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주는 진정한 복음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리고 또 이 베레아에서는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사람들이 말씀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매일 묵상하고 바울의 복음을 듣고 믿는 사람들이 더욱더 많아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의 시대를 탓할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안에 이 바울과 실라가 가지고 있었던 진정한 복음이 있는지, 그 복음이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진정한 좋은 소식이 되고 있는지를 우리가 점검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채우고 복음은 우리의 모든 부족함을 채우기에 조금도 모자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여러분이 복음을 들고 서는 그 자리자리마다 복음으로 받기를 너그럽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복음이 있는 곳에는 늘 함께하는 형제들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인원이 적고 내가 사는 그런 생활 반경에서 복음을 믿는 사람들이 인원이 적은 것 같아 보여도 사실은 곳곳마다 함께 예수를 믿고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에서 쫓겨서 베레아로 갔을 때 사실은 베레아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믿었지만 그 자리에 역시 바울과 실라를 배를 태워서 아덴까지도 피신시킬 수 있는 형제들이 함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결코 작은 숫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는 곳곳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고, 우리의 사는 곳곳에서 진짜 복음을 가지고 복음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고 서로를 돕고 함께 복음의 여정을 끝까지 잘 이어갈 수 있도록 돕는 손길들이 우리의 주변에 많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인생을 살아가고 복음의 중심으로 인생을 살아가고 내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드러내며 살아갈 때 그런 돕는 손길들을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인생에 붙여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바울이 계속해서 아덴에 가서도 복음을 전하게 되죠. 형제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함께 돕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연약하고 어렵고 매맞고 감옥에 가고 쫓겨나고 도망가는 신세여도 계속 복음의 삶을 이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이렇게 복음으로 함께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복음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말씀삶 공동체의 성락성결교회 성도 여러분, 2022년 어떤 계획과 어떤 기대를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바라기는 복음의 열정으로 가는 곳마다 간절함으로 말씀을 받는 사람들을 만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가는 곳마다 함께 복음으로 사는 사람들, 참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형제들을 만나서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도우심으로 한 해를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2021년 한 해를 돌보시고 은혜 가운데 2022년을 맞이하며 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더욱 복음 안에 살며 열매 맺고 함께하는 동역자들을 만나 위로하고 위로받는 그런 귀한 한 해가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복음으로 살고 복음으로 한 해를 마무리할 때 감사로 2022년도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가는 곳마다 복음이 전파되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다음과 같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신년 한 해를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순종함으로 삶으로 드러나게 하옵소서. 코로나19로 고통받는 환우들을 치유하시고 방역당국과 보건의료진들에게 힘과 지혜를 주옵소서. 2022년을 시작하는 말씀상 공동체가 복음으로 하나 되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이와 같은 기도 제목으로 다 같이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은혜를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복음으로 또 한 해를 지나고 한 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신 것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먼저 구원하여 주신 은혜와 하나님 그 빚진 자의 마음으로 복음을 우리의 가슴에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곳마다 복음을 전하게 하시며 가는 곳마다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며 가는 곳마다 복음의 열매가 맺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늘 가는 곳마다 돕는 손길들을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결코 그리스도인들은 혼자가 아니며 하나님이 늘 동행하여 주시고 늘 우리와 동역하고 우리를 돕는 손길들이 주님 가는 곳곳마다 마련되어져 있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두려움 없이 우리가 복음으로 살게 하시고 때로는 상황과 환경이 어렵고 때로는 원치 않는 길을 가게 되더라도 하나님 그 가는 곳곳에서 복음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는 곳마다 주님의 복음을 간절한 마음으로 받기를 소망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믿습니다.